또이 댄더의 런던 어. 때 어. 어. 오, 할리우드 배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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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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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안녕 줄리. 안녕. <목소리> 아 쫌나 이또이 컨베인 마. 오랜만이다 줄리야. 어여오나이 줄리. 꼭과이컴잘 지냈어? 네잘 지냈어요. 아 나는 이 사이공 스퀘어 몰라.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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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리가 나한테 소개해 줘. 네네. <목소리> 가자. 네. 줄리야. 지금 사이공 스퀘어 현재 상황은 어때? 아사 <목소리> <목소리> 줄리야, <목소리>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골라, 아, 내가 사줄게. 어, 어, 쩐디 쩐디. 네, 아, 딱 모이트 컴사. 어, 아무것도 상관없어. 아, 털, 털 있어요? 털 있어. 껐대. <laughs> <또 있어요. 웃음> 어, 어쩐데? 네. 네, 골라봐. 아. 선글라스도 괜찮고, 스카프도 괜찮고, 어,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골라봐. 모자도 괜찮아, 모자도. 아, 모자, 응 모자. 어, 모자. 음. 어, 시장이네 실내 시장. 어, 나 여기 처음 와봐 줄리아. 어. 네, 처음. 또이랜더일 런던 호텔. 어. m 어? 따위서. 어디 한 번. 오, 할리우드 배우야. 맛있어요? 어, 임빈, 임빈. 예? 임빈, 쫑이 임빈. 임빈, 인빈 쫑이 <종이> 임빈, 인빈. <laughs> 아, 배우처럼 보인다고. 아, 다잘 다 어울려. 어. 얼굴이 이쁘니까. 응. 어? 줄리 어. 롯덴마다잘 <laughs> 어울리는데. 어. 그게 훨씬 더 좋아 보여. 아천남 님. 음. 얼마야 350 có năm mươi ba các các đợt gì xa ba nghìn ba trăm lại có có rồi chị ba trăm rưỡi bớt ba trăm là rẻ lắm rồi bớt lại đó bán rẻ một chiếc bán bốn 예. <목소리> <목소리> 어, 오케이. 8,000 <목소리> 남. <아이짜남>. 아. <목소리> 에... 그래, 오케이. 좀더안 돼? 그래. 아... 좀더 깎아도 될것 같은데. 아, 좀좀내 ẹ p 아, 아, 가 까이더 총어 티컵 어 줄리너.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더잘 어울려 보여. 어. 봐 네. 아, 진짜 좋아요. 아, <laughs> 진짜요? 다 좋다 그래, 여기는. 어, 포즈 한번 채워봐봐. 모델 네. 처럼 유인빈. 예쁜 게 많다야. 와 한번 예쁜 거 있으면 하나 골라 볼래? 줄리가 좋아하는 거 사. 줄리. 와, 사이공 스퀘어 가격이 다른 시장보다 더 싸? Điều hơn so so với những chợ du lịch nhá, chợ du lịch thì chợ này có vẻ rẻ ở à, ừ. 여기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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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베트남 사람들도 와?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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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ách du lịch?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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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ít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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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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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ít hơn khách du lịch à, ừ. khách 어 um. 아, 음. 참. 사우. 사사 26만도? 6만도. 6만도. 아. 어. 어. 카드로 되냐고 물어봐. 카드, 아. 끝에, 끝에 탄탄한 방한테. 카드로 안 돼? 안 돼. 아, 나 참. 현금이 지금 없어. 카드 뿐이야. 줄리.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 뭐, 패션, 그런 거는 뭐야? 패션? 트렌디? 예. 오케이. 트렌디. 어. 잘 몰라? 난 몰라요. <laughs> 그래, 알았어. <laughs> 어, 그래, 그거. 써봐 오, 귀여워. 귀... 어, 예통. 쫑쫑. <laughs> 네, I know. <laughs> 네, I know. <laughs> Michael Jackson? 깍통? <laughs> 프라다. 프라다. <laughs> 훌륭데 <laughs> <물건값> <laughs> 말하면 좋은 베트남어 좀 알려줘. Say you, 베트남. 어 물건값 깎을 때 어떻게 얘기하면 좋은지 알려줘. 좀 깎아주세요. 네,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아, 네. 아, 네. 고, 고이. 응에 queenmy.com. 응. 네. 아이, 네. 네. 깎아줘야지. 네. Send me. Discount 음. for me, not 에이. you. s e beautiful. Discount. 영어로 하면 안 돼. 응. <laughs> 영어로 하면 돼. 깎아주세요. Đó. Đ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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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ó. <cười> <cười> giảm 30.000 rồi là tới 350 xuống 320.000 đúng không? Giảm 30, 000 <laughs> là giảm đã làm rồi. Nói chung đi được cho người đó đó người đẹp. Đây là giảm cái đấy đó. Giá nữa không có nữa.

바남? 바짱 남모이? 스카우바하이 아, 바짱 하이 그걸 30만 농 깎아준 거야? 아, 30만 원더 깎아줘! 더, 더! 깎아주세요. 바짱님! 바짱 먹이? 바 아, 그래. 그럼 싼 거야? 아, 그래. 그럼 싼 거야. 괜찮아? 아, 그래, 알았어. 사자. 아. 아. Yeah. 아. I'm win, I'm win. I'm win. I'm win. I'm win. I'm win. I'm, I'm, I'm win. i 우 win. i <laughs> <Go. 웃음> <laughs> 아, 아, 오늘 어, 기분 좋아. 쇼핑하니까. 아. 그래. u s you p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어. 네. 건강 블로그 놀러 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아, 다음에 또 만나자. 네. 행감라이